미국에서 총기 난사 사고가 또 났습니다. 테네시주의 내슈빌이라는 도시인데요. 범인이 20대 여성이라는 거예요. 이상하죠. 20대 여성이다. 여성들이 총기 난사 사고를 일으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미국 총기 난사 사고의 통계를 봐도 2% 정도밖에 안 돼요. 여성들이 범인인 경우는 말입니다. 거의 대부분 남자들이죠. 총칼 무기 좋아하는 여자들 본 적 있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총기 난사 사고도 거의 대부분 남자들이 일으키는데 20대 여성이라는 거고요. 그래서 대상지가 기독교계 사립학교, 이 친구가 졸업한 학교라는 겁니다. 근데 다른 뉴스들을 보니까 트랜스젠더죠. 그러니까 남자였던 친구예요. 남자였던 친구가 여자가 돼서 총을 들고 기독교계 사립학교에 가서 난사를 한 거예요. 6명이 죽었습니다. 범인도 그 자리에서 사살됐습니다. 자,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하고 다른 뉴스들을 보니까 말이죠. 미국 기독교계 매체들을 보면은 희한한 얘기들이 나와요. 요 친구가 오드리 헤일이라 그러는데 트랜스젠더 복수의 날이라는 그룹에 영향을 받았다는 겁니다. 요 트랜스젠더 복수의 날은 뭔고 하니 트랜스젠더인데 복수를 하겠다, 기독교인에 대해서. 그래서 이 친구가 봤던 트위터가 기독교인들, 예수쟁이들을 죽이자, 예수쟁이들의 목을 베어라, Christ cucks라고 해서 예수쟁이들, 기독교인들을 폄훼하고 비하하는 이름이죠. 근데 이런 트위터를 보고 자극을 받아서 범행을 저질렀다라는 보도가 나온 거예요. 물론 이 트위터는 지금 삭제가 돼 있다는 거예요. 문제가 될 줄 알았겠죠. 그리고 범인도 죽었기 때문에 사실관계를 확인하기는 쉽지가 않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차별금지법이 만들어졌다는 미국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증오범죄, 혐오범죄를 막겠다고 차금법을 만들었는데 오히려 기독교인들이 증오범죄, 혐오범죄의 대상이 돼버린 거예요. 사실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죠. 동성애에 대해서 비판하면은 무차별적으로 고소고발 들어오잖아요. 저도 두 번이나 당한 적이 있습니다. 그나마 차금법이 안 만들어진 상태인데 만들어진다면 어떻게 되겠냐는 거예요. 그야말로 무차별적으로 들어올 겁니다. 게다가 혐오범죄, 증오범죄의 대상이 기독교인들이 될 가능성이 높죠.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의 끝, 불법이 성하고 법이 뭡니까? 성경에서 하지 말라는 하나님이 정해주신 경계선 아니에요. 이 경계선을 허무는 일들, 남자와 여자의 경계를 허무는 일들, 이런 일들이 만연하고 사랑이 식어지는 때가 바로 지금 이 시대인지도 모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죠. 민족이 민족이 나라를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정말 기독교인이라는 이름으로 미움받고 혐오범죄와 증오범죄의 대상이 되고 있는 일들이에요. 그런데 언론에서는 이런 일들이 이런 기독교인 혐오범죄, 기독교인 증오범죄라는 걸 전혀 부각을 하지 않죠. 심지어는 트랜스젠더라는 얘기조차 빼고 보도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뭐 하는 짓이에요?
뭐 하는 짓입니까? 있는 그대로 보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우리가 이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벌어지는 시대이기 때문에 더욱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죠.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견디는 자, 끝까지 견뎌내는 자. 무엇을 견뎌냅니까? 박해, 시련, 환난, 고난 다 포함되는 거겠죠. 시험을 견뎌내는 거죠. 근데 시험에 견뎌내기 위해서는 우리의 겉사람이 죽어야 됩니다. 자아가 부인돼야 돼요. 자기가 부정돼야 됩니다. 이 자아를 빨리 죽여버려야, 그래야 새하늘 새 땅이 열렸을 때 새 예루살렘 백성으로 주님과 더불어 영원히 생명수 샘물을 값없이 마시는 자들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생을 누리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두려워하는 자들은 새 예루살렘에 못 들어갑니다. 거짓말 좋아하는 자, 참소하는 자, 우상숭배하는 자, 술객들 못 들어갑니다. 이 세대를 본받는 자, 그러므로 마음을 새롭게 하지 못한 자, 새 예루살렘 백성으로 살아갈 자격이 없습니다. 이기는 자가 돼요. 무엇을 이깁니까? 시험이 온다 하더라도, 시련, 환난, 고난이 온다 하더라도, 세상이 끝으로 가면 갈수록 오히려 의인들이 고난받고 선한 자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을 수밖에 없는 게 마지막 때 아닙니까? 그러므로 시험이 온다 하더라도 이겨내는 자, 자기가 부인됨으로, 자아가 죽어버림으로 이기는 자가 되어 생명수 샘물을 값없이 마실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흰 돌을 받는 자, 새벽별을 쥐는 자들이 되어 주님과 더불어 영원히 슬퍼하는 것, 곡하는 것, 애통하는 것 없이 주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땅을 통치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만 따라가기 위해서는 저희가 이 겉사람, 옛사람의 정과 욕심이 남아서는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이 정과 욕심이 완전히 죽어지게 하옵소서. 상황이 어떻든 환경이 어떻든 처지가 어떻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 따라 요동치지 않게 하시며 외물에 지배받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시며 주님의 십자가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자기가 죽어지게 하옵소서. 자아가 부인되게 하옵소서. 내 겉사람, 옛사람, 이 감정, 기분, 생각, 하나님 이것을 모두 뛰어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성질, 기질, 체질에 따라 분노, 성냄, 짜증, 지난날의 수많은 부정적 경험으로 인한 원통함, 억울함, 상실감, 패배감, 절망감, 예수 이름으로 다 끊어질지어다. 주님의 피 가운데 잠기는 자들이 되게 하시며 세상이 주지 못하는 안식 가운데 평화와 평강과 희락 가운데 머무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 안식에 들어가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거룩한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거룩이 뭡니까? 거룩은요, 단순히 육적인 음란에서 벗어나는 게 아니죠. 영적인 음란에서 벗어나는 것이고, 이 정신 자체가, 우리의 생각, 감정, 기분 자체가 하나님으로부터 이그러졌던 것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온전히 거룩한 자들이 되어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온전하신 것처럼 저희도 온전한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만물의 끝이 가까이 왔으므로 근신하고 정신 차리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며 하나님의 완전하신 말씀을 읊조리는 자들이 되어 심령골수 관절을 찔려 쪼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죄악된 우리의 본성들, 타락한 자아와 자기가 예수님으로 완전히 초토화되어 이기는 자들, 그렇게 어린 양 예수만 따라가는 자들, 그렇게 이기는 자가 되어 세상을 이기는 자, 마침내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의의 면류관 쓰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